시작하겠습니다.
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하느님 아버지께서 넘치는 은총을 베푸시어 참회의 뜻으로 우리 머리에 얹는 이 재에 강복해 주시도록 간청합시다. 저희 기도를 자유로이 들으시고 이 재를 머리에 받으려는 하느님의 종들에게 강복하소서. 저희가 하느님의 은총으로 사순시의 재계를 충실히 지키고 마음을 깨끗이 하여 성자의 파스카 축제를 잘 준비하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 앉으십시오. 앞줄부터 차례로 나오시어 머리에 재를 얹으시기 바랍니다.
주님, 성체를 받아오신 저희를 도와주시고 참여하는 저희를 어여삐 보시어 이 성사로 구원에 이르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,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.
하느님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<clears throat> 머리 숙여 비는 이들에게 깊이 뉘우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참여하는 이들에게 약속하신 상급을 자비를 내려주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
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.
아멘.
평화로이 가서 주님을 찬양하며 갑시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